잘란잘란은 인도네시아로 산책하다, 어슬렁거린다는 뜻으로 자카르타 특파원이 현지 소식을 생생하게 전하는 연재 코너입니다. 자카르타에서 고속도로로 2시간 넘게 걸려 도착해 반튼주 판드글랑군의 시골마을 산길을 오르면 해발 1700m 높이 카랑산 중턱 1500m 지점에 한국마을을 표방한 공원 카두응앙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2020년 12월 20일 개장 이후 코로나19로 임시 휴업을 반복했음에도 이미 관광객 4만 명이 다녀갔고 인스타그램 등 SNS에서는 반튼주의 소문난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카두응앙 공원은 금년 32세 우수 수테아 씨가 K-팝, K-드라마 열성팬인 아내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혼자 힘으로 조성했는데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산 중턱 땅 1500평을 어떻게 고민하던 차에 아내가 한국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만들어달라고 애원해서 한국마을을 만들게 됐다고 합니다. 자카르타에서 6년차 은행원이었던 우수씨는 2020년 9월 시내 직장인 은행을 퇴사하고 같은 해 12월 공원을 개장할 때까지 구글 검색만으로 한국마을을 조성했습니다. 한국 느낌이 물씬 나도록 솟대와 청사초롱, 달집에 QR코드를 휴대전화로 찍으면 한국 전래동화를 들을 수 있는 코너까지 마련했으며 세종대왕과 한글을 소개하는 코너와 한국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아름다움을 펼쳐놓으며 현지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 코로나19 사태로 한국 여행이 어렵게 되자 자바섬부터 수마트라섬, 찌아찌아족이 사는 부튼섬까지 인도네시아 전국 곳곳에 한국마을 최소 8곳이 SNS에서 인기를 끌고 현지 언론에도 여러 차례 소개되었습니다. 인근 학교에서 소풍 온 여학생들은 한복으로 갈아입으며 한국 드라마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한국에 온 듯한 기분을 낼 수 있으니 최고라며 벌어진 입들을 다물지 못했다고 잘란잘란 연재 코너는 전해줬습니다. 한국인보다 한국어를 더 사랑하는 별명을 지닌 외국인 교수가 있습니다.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대 한국어학과 로스폴 킹 교수입니다. 미국 미네소타주 콩고디아 언어마을에 있는 한국어 마을, 일명 숲속의 호수는 1999년 킹 교수가 혼자 힘으로 만들었는데 얼마나 힘들었던지 처음 두 해 동안에는 매일 타이레놀을 입에 달고 다녔다고 합니다. 현재 한국에서 유행하는 영어 마을의 원조격인데 실제로 서울의 영어 마을 등은 한국어 마을에서 많은 조언을 구했다고 합니다. 학생들이 들어오면 수업뿐만 아니라 놀이, 연극 등을 통해 하루 24시간 한국어를 접하게 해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와 한국어를 익히게 했는데, 그래서 이 마을에 4주짜리 프로그램을 이수하면 미국의 모든 고등학교에서 정식 학점으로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콩고디아 언어 마을에는 독일어, 러시아어, 일본어, 중국어, 핀란드어 등 14개 언어 마을이 자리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한국어 마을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호슈가 독일어 마을에 지원하는 것을 보면 한국의 세계적 기업들 지원 인색이 아쉽다고 토로했습니다. 일본 안에 우리 역사의 아픈 흔적이 남은 작은 한국인 마을이 있습니다. 그곳은 일본 속 작은 한국 우토로 마을입니다. 2차 세계대전 중 일본 정부가 1941년 교토 우지시의 군 비행장 건설을 위해 강제 징용했던 1800여 명의 조선인 노동자들의 집단 거주지입니다. 일본이 패전함에 따라 비행장 건설이 중단되었고 고단한 노동자들은 일본 정부와 기업으로부터 어떠한 전후 보상도 받지 못하고 실직자가 되었으며 그들은 고국으로 돌아가지 못한 채 우투로 마을에서 무허가 정착촌을 이루고 피맺힌 삶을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나마 2017년에는 일본의 마을 재개발이 결정되어 사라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다행히 아름다운 재단과 우투로 국제대책회의는 한겨레 21 등 언론사와 함께 우투로 마을을 지키기 위한 공동 캠페인을 진행했고 이후 시민들과 정부, 한일 시민단체의 노력으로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할 수 있게 됐지만 주민들의 구심점이었던 마을회관 애루와 마을벽화, 역사가 담긴 한밭집들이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2018년부터 2020년까지 기억할게 우투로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 아름다운 재단 사업에 봄볕 같은 따뜻한 성과가 있기를 기원해 봅니다. 넓디 넓은 땅을 보유한 브라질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도시 중 하나인 상파울루에서도 길거리에서는 K-팝과 관련된 잡지 뉴스를 심심찮게 보게 되고 택시를 타고 가다가 우리나라 노래가 라디오에 흘러나오는 것을 들을 때도 많습니다. 한인 동포들이 한인타운을 형성하며 생활하고 있기 때문인데 그곳의 이름은 옹해지로라 부르고 있습니다. 한국의 동대문이나 남대문 시장에 해당하는 곳으로 브라질 최대의 패션의 메카입니다. 이곳에서 여성 의류 시장을 장악한 브라질 한인 상인들은 브라질 전역은 물론 브라질 남부의 이웃 국가들인 파라과이, 우루과이, 볼리비아, 그리고 아르헨티나 등 중남미 국가들을 주름잡고 있으며 멀리 아프리카의 앙골라에도 한인들의 기운이 뻗치고 있다고 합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한국의 음식과 한국의 정과 한류를 무기삼아 옹해지로를 정복해가고 있는 한국인의 위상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놀라운 풍경들입니다. 머나먼 이국 땅 아프리카에서도 코리안타운이 있다면 고개를 갸웃거리는 사람들이 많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하지만 아프리카 오지 에티오피아의 수도 아디스 아바바 북동쪽에 예카라는 한국 마을이 버젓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6.25 참전 용사들의 정착촌인 예카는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지역의 대명사로 통하고 있습니다. 이 마을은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가 한국전 참전 용사들의 정착을 돕기 위해 하사했습니다.
한국전쟁에서 귀환한 그들은 자랑스런 에티오피아 군인으로 황제의 총애와 국민들의 사랑을 받았으나 1974년 쿠데타로 공산 정권이 들어설면서 그들은 한국전에 참전했다는 이유로 직장에서 쫓겨났고 지역사회로부터 조롱과 멸시의 대상이 됐으며 황제로부터 하사받은 땅도 모두 몰수당했는데 풍요롭던 코리아 사파르 한국마을이 순식간에 풍비박살 났습니다. 한국마을 입구에는 에티오피아 국기와 대한민국의 태극기가 나란히 그려진 간판을 설치해 놓았는데 6.25 전쟁 포성이 멎은 지 69년이 지나가고 있지만 여전히 대한민국을 가슴에 품으며 아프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2021년 전 세계는 어느 해보다 더 한국 문화에 열광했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은 지난해 이후 6곡을 빌보드 차트 1위에 올린 데 이어 지난 9월 유엔 총회에서 세계를 대상으로 연설을 했고 넷플릭스의 드라마 시리즈 오징어 게임은 세계적인 광풍의 한가운데를 차지했었습니다. 한류의 확산 속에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들의 수가 급증했고 한복동 K패션 따라하기도 폭풍 수준이었고 최근에는 K푸드 인기에 힘입어 해외로 진출한 K편의점이 각국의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최근엔 영국 옥스퍼드 영어 사전이 한국에서 유래된 26개의 단어를 새로운 영어로 무더기 등재했습니다. 한류, 언니, 누나, 오빠, 트로트, 대박, 만화, K드라마, 먹방 등 한국 대중문화와 관련된 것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새로 사전에 오른 단어 중 한류의 현주소를 극명하게 드러내는 것은 K-복합어입니다. K에 대해 옥스퍼드 사전이 내린 정의는 한류에서 축약된 말로 K는 20세기 말 K-팝을 시작으로 K-드라마, K-뷰티, K-컬처, K-푸드, K-스타일처럼 한국 및 한국의 인기 문화와 관련된 명사를 이룬다며 용례를 곁들여 설명했습니다. K-팝의 성공 비결과 한국 문화의 몰입에 대한 근원적 배경에는 예측성과 독창성 사이에서의 균형감과 어른에게 공손하고 부모에 대한 효를 저버리지 않는 우리만의 예절 문화에 외국인들은 높은 점수를 부여해주고 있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천연자원이 부족한 동방의 조용한 아침의 나라였고 핵무기를 가진 북한의 위협 속에서 어떻게 대한민국은 오늘날 경제적, 문화적으로 세계적 뇌관을 자극하고 있을까? 수수께끼의 열쇠를 쥐고 있는 나라로 분명 우리에게 열광하고 주목하고 있는 것으로 확신해 봅니다. 따라서 지구촌 오지 한국 마을에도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의 고향의 봄이 울긋불긋 전파되어 영광주의 슬픔과 빛과 그림자의 반복에 해소되길 찬란한 봄날의 햇살을 차용하여 코스모스 메아리가 따뜻한 울림으로 메아리쳐 봅니다.